네, 너무너무 파도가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이 위험한 속에서 제가 보트를 몰고 가는데요. 도저히 낚시하기가 힘들어서 일찌감치 철수를 합니다. 오늘은 감시 한 마리 얼굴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다음 일요일날 여덟물인데 그때 한번 기대하기로 하고 일찌감치 철수하면서 지금 배를 몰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지요? 너무너무 파도가 심합니다. 네. 네, 지금 굉장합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조심스럽게 천천히 몰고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양 사이드 주위에는 아직 낚시하는 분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낚시꾼들이 오늘 날씨가 오후에 바람이 터진다는 이미 알고 낚시 안 오는 것 같습니다. 한때 저는 낚시에 미쳐버려 가지고 혹시나 해서 한번 왔더만은 정말 정말 이게 아니네요. 네, 조금 속도를 내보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근데 위험하네요. 파도 너무 심합니다.